자, 이번 시간은 좋은 점포 판별법, 일반적인 이제 입지 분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이제 말씀드릴 내용은 입지 분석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상권 유형별 입지 전략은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, 그리고 세 번째는 좋은 점포 판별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 부분이 이제 업종 선정이 끝나고 나면 상권 분석도 좀 중요하고, 하지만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점포가, 내가 지금 들어갈 점포가 정말 창업을 해서 성공을 할 수 있을지 실패할 수 있을지, 이게 진짜 내가 돈을 벌어줄 수 있는 점포인지 좋은 점포인지 나쁜 점포인지를 잘 모르시잖아요. 그래서 본인만의 어떤 뚜렷한 어떤 그 입지를 고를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된다. 그러지 않으면 여러분들 이제 권리금도 덤터기 쓸 수도 있고, 그러지 않으면 장사가 안 되는 곳에 출점하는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이 겪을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말씀을 들어가면 상권 분석과 마찬가지로 입지 분석 역시 마찬가지. 그 해당 점포, 내가 지금 출점할 그 점포, 그 점포 앞에 서서 여기에 가령 고객들이 찾아올까, 찾아올 수 있을까? 그 점포가 고객들 눈에 잘 띄느냐, 띄지 않느냐. 그리고 그 고객이 내 점포에 쉽게 출입하기가 용이하냐, 용이하지 않느냐. 그리고 이제 차를 가지고 왔을 때 그 점포 앞에 주차가 되느냐, 주차를 할 수 없느냐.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. 이제 그런 부분들은 뒤에 이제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점수를 매기는 방법을 여러분들 이제 가르쳐 주려고 합니다. 자, 넘어가서 똑같은 얘기예요. 업종, 상권, 입지도 마찬가지로 A stitch in time saves nine, 제가 항상 강조합니다. 첫 단추를 잘 꿰야 한다. 입지 같은 경우는 한 번 계약하면 내가 계약금을 그냥 날리든지 손해를 보고 안 하든지, 그리고 그 점포를 한번 정하게 되면 변동을 줄 수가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입지 분석 기본 이해에 들어가서 입지가 무엇이냐 그럼 도대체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. 여러분들이 입지라니까 아, 그거 상권 분석하고 똑같은 거 아니야?
상권 분석, 입지 분석을 똑같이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런데 엄밀히 입지 분석하고 상권 분석은 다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그 상권이라는 것은 그 상권 이렇게 범위, 내 상품이나 고객들이 올 수 있는 그 범위를 말하는 거고요. 입지라는 것은 그 점포 하나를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면 상품과 고객이 만나는 접객 장소, 두 번째는 점포가 소재하는 지리적, 위치적 조건, 그리고 세 번째가 점포의 매출을 결정하는 요인이다. 우리가 얼마 전만 해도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습니다. 쉽게 말하면 그 점포가 몫이 좋아야 장사를 잘 된다, 성공할 수 있다. 성공하기 위해서는 몫이 70% 이상 차지한다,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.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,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. 그래도 이제 입지가 중요하다 하기는 한데 옛날보다는 조금 더 중요성이 떨어졌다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그 입지라는 것이 부동산의 개별성에 의해서, 여기는 이제 개별성이라는 것은 부동산 토지 특성 중에서 부동성, 움직일 수 없다 이 말이에요. 그리고 부정성, 늘릴 수 없다 이 말이에요. 그 땅은 딱 정해져 있는 부분이라 한 번 이래 입지를 선정해버리면 어떻게 변화를 줄 수가 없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런 입지 특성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이 아시고, 입지라는 것은 조금 전에 말했다시피 그 사업을 영위하게 될 하나의 점포, 이런 거를 말하고요. 그리고 창업자가 사업을 영위해야 될 점포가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이거를 입지를 한마디로 어떻게 정의하냐라고 제가 요즘 하도 이제 챗GPT가 이제 유행을 해서 한번 물어봤어요. 야, 입지 좀 설명 좀 해봐 하고 했더니 얘가 영어로 이렇게 답을 줘요. 이게 이제 location refers to specific point or area in physical space라고 해서 정확하게 설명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 뒤에 보면 물리적인 공간의 한 영역 이거나 특별한 지점에 나타낸다라고 얘기를 해요. 이게 정확한 얘기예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표현을 했고요.